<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찐사장입니다. 그동안에 조금 많이 뜸했죠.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봄을 맞이해서 프리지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봄에는 프리지아가 좀 대세인 꽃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프리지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지아 색깔은 거의 노란색 많이 쓰니까 노란색 위주로 오늘 해볼게요. 그래서 오늘은 골드랑 아보카도 색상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보카도 말차가루로 많이 사용하긴 하는데 그냥 오늘은 아보카도가 끌려서 아보카도로 색깔을 내주고, 아보카도도 색깔이 예뻐요. 보시면. 저는 조금 쨍한 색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빈티지 나는 색깔을 조금 좋아해요. 이렇게. 일단 저희가 오늘 앞쪽에 준비해놓은 팁 앞쪽에 먼저 연두색 깔아줄 거예요. 연두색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골드로 노란색으로 만들어주세요. 예전에는 레몬 옐로우 많이 썼는데 이게 너무 쨍하다 보니까 이 골드색을 쓰고 난 이후로는 약간 개나리색이라서 이거를 많이 쓰게 돼요. 레몬 옐로우는 너무 뭐라고 해야 돼? 형광빛이 많이 돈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좀 인위적인 색깔로 보여서 이 노란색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골드색이라고 해가지고 금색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실 저도 골드라고 해서 금색 생각하고 샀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개나리색이었어요. 색깔을 만들어 주시고 아까 아보카도 넣었던 곳에 넣어주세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섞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왜냐면 프리지아 같은 경우에가 봉우리도 있고 프리지아 흰 꽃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같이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세요. 이거는 기둥 짜려고 했던 12번이고 이거는 윌튼 61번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수술 짜려고 제가 133번. 이 몽블랑 깍진 거 아시죠? 저 수술 할 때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준비해서 해주시면 되세요. 자, 오늘 제가 꽃집에 가서 구매를 해왔어요. 프리지아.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케이크에 쓰는 거는 눕혀서 쓰는 꽃이 아니기 때문에 이 표현을 조금 안 쓰게 돼요. 이건 이제 눕혀서 이렇게 했을 때 줄기를 만들어서 요거를 만들어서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오늘 할 거는 그렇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아이고, 안 보이네. 다시 이런 느낌과 이런 느낌. 약간 요런 느낌도 요런 느낌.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향기가 너무 좋거든요, 프리지아 향이. 그래서 오늘 이걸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짜다 보면 자연스럽게 연두색에서 노란색이 나와요. 이럴 때 이제 봉우리 말고 약간 꽃처럼 봉우리 짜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가운데를 한번 봉우리 한번 잡아주거든요. 잡기가 힘들어서. 그래서 61번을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그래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두색이 약간 나와도 색깔이 자연스럽게 예쁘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봉우리 짜주시고 아래에서 눕혀서 시작한 다음에 올라오면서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카메라가 옆에 받침대가 있어가지고 제가 불편해가지고 꽃이 잘 안 짜져요. 다시 한번 앵글도 맞춰야 되고 <laughs> 지금 옆에도 안 닿아야 되고 하니까 이게 참 불편하네요. 꽃짜기가. 다시 한번 봉우리 짜주시고 밑에서 아래로 내려오세요. 밑에서 아래로, 그래서 아래로, 밑에서 아래로. 사이사이 짜주는 게 꽃잎이 예쁘게 나오죠? 펼쳐진 것처럼. 자, 이렇게 여기서 끝내셔도 되고 더 펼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수술 있는 거, 수술 있는 거는 그냥 우리가 2번으로 수술을 해도 되지만 찐사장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거. 자, 한 번에 짜겠습니다. 그냥 한 번에 그냥 수술 여러 개를 짜버립니다. 그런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하나, 또 밑에서 둘, 셋, 이런 식으로. 어차피 꽃잎 펼치는 거는 각도 기울여서 머리를 뒤로 제껴주면 꽃잎이 펼쳐져요. 그렇게 해서 꽃잎 표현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짜주시고, 수술 짜주시고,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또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어때요? 예쁜가요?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수술 있는 거, 수술 없는 거 반복해서 짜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연두색에서 이렇게 연두색 맞춰서 이제 노란색 짜 나가면 색깔은 예뻐요. 자연스럽고.
한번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일지 모르겠네. 똑같이 기둥 짜주시고 가운데에 수술을 만들어주세요. 잘 보이시죠? 그 다음에 눕혀서 여기 엉덩이 끝에 부분 있잖아요. 여기 엉덩이 부분이 여기 중심을 잘 가지고 있어야 돼요. 붙여서 올라오면서 내려주고, 또 붙여서 올라오면서 내려주고, 또 붙여서 올라오면서 내려주고, 다시 또 붙여서 올라오면서 내려주고. 그 꽃잎은 좀 사이사이 짜주시는 게 좋아요. 보이나요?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다시 기둥 짜주고 수술 짜주고 밑에서 올라오면서 밑에서 올라오면서 밑에서 올라오면서 밑에서 올라오면서 이렇게. 그래서 또 수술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수술만 집어주세요. 그 다음에 밑에서 잡아서 중심을 잡아서 해주시고, 밑에서 올라와도 되고 이제 자격 짜는 것처럼 그냥 사선으로 짜주셔도 돼요. 귀찮으시면, 그게 안 되면 사선으로 그냥 이렇게. 다시 한번 이제 한 번씩만 찍고 마무리 할게요. 다시 가운데에다가 자, 기둥 짜주시고 가운데에 봉우리 만들어 주시고 밑에서부터 위로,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그리고 다시 한번 봉우리는 이렇게 팁 뒤집어서 위에서 아래로. 아이고. 이렇게 그래서 프리지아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조금 숙달되면 이게 빨리빨리 짜지거든요. 금방 짤 수 있는 꽃이라서 봄에 한번 활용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